네, 미국 증시 상승 영향으로 오늘 아침에 한 예, 오일선은 당연히 넘어서 출발할 것 같고, 요게 야간 선물 종가입니다. 이오육오사 분봉으로 봤을 때 위치는 이렇습니다. 많이 올라가서 마감이 됐는데요. 어, 오늘의 추세는 보시다시피 전일 고가를 넘어서 어, 빠르게 넘어갈 때 상승이 가능합니다. 상승 추세가 발생할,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아래쪽으로 밀리게 되면 지지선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오일선 오구사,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 그리고 이십일선이 오팔삼, 다들 붙어 있어요. 그리고 오오일, 여기 십일선, 아 여기가 십일선, 그쵸? 네, 이 아래로 내려오면 또 여기도 지지받을 가능성이 있는 자리에요. 육일공 여기서부터. 그래서 어, 내려오면 별로 먹을 게, 그러니까 추세 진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먹을 게 이렇게 많지 않다. 전일고가 돌파하고 올라갈 때, 여기 상단 변곡점 요 위쪽이죠. 그래서 전일고가 돌파하고 육칠팔 돌파하는 흐름 또는 상단 변곡점 넘어가는 흐름에 추세가 강력하게 상승으로 어, 형성될 수가 있다고 어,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좀 더 줄여볼까요? 오늘 볼린저 밴드 상단이 예, 칠구일요. 보이진 않지만 칠구일까지 갈 수 있을까? 밴드 상단 예, 좀 목표가 높긴 합니다. 여기까지. 어, 그래서 오늘 어, 전략 말씀드리면요. 전일 고가 기준으로 육구삼 돌파하면 매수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로 육일삼 이탈, 아, 육일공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으로 어, 아침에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한번 채팅을 하나 올려드릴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 항셍 매매 전략 전달해 드렸습니다.